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사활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흑이 둘 차례고요. 백돌을 잡아야 됩니다. 자, 일단 뭐 여기는 뭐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안 되죠. 뭐 후속수단이 없습니다. 자, 여기가 일단 그럴싸한 급소긴 한데요. 이때 백이 위에서 눌러 받으면 결국 여기 궁도를 줄이고 들어가야 되는데, 이때 이렇게 놓으면은 이거 또 들어가야 되죠. 이거 비깁니다. 안 되겠고요. 자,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를 먼저 들어가는 수는요. 이렇게 먼저 들어간 다음 여기를 튕겨서 지금 여기를 찝더라도 이쪽으로 막아버리면 이거 세 점으로 키우는 건 의미가 없죠. 이거 뭐 이쪽에 또 집이 나는 것도 있고 해서 말도 안 됩니다. 이거는 안 되겠고요. 여기를 붙이는 수는, 자, 여기를 붙인다면 이렇게 올라가면은요, 이렇게 뚫어서 막으면 젖힙니다. 자, 이런, 이러고 있을 틈이 없죠. 그냥 뚫고 나와서 끊어버리면 잡히니까 결국 여기를 뭐 막든가 해야 되는데, 이건 가만히 이어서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죠. 빅도 못 만듭니다. 뭐 이렇게 놓으려면은 이제 여기 백돌이 와야 되는데, 근데 단수 여기를 먹여치고, 조심할 건 그냥 단수 치면 빅이죠. 근데 먹여치고 단수를 치면 빅이 아니고 잡혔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백은 그냥 이렇게 그냥 걷어 먹으면요, 끊는 것은 바로 단수를 쳐버리니까 이을 때 잡으면 그만이죠. 그러면은 여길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요. 자, 이때 백이 그냥 받는 수로 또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안 되고, 자, 먹여치는 게 급소긴 한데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요거 아주 실전에 자주 나올 수 있는, 뭐 가끔 나오나요? 어쨌든 유명한 맥점인데요. 네 점으로 키워주기는 수가 있습니다. 여기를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따내야 되는데 또 치중 들어가면 이걸 집을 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 맞으면서 잡혀버리죠. 자, 그럼 이 그림은 백이 잡혔는데요. 다시 한번 보시면은 쭉 거슬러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올 때 그냥 잡아버리면 그만이죠. 이거 빠지면 이렇게 돼서 이번에는 이쪽을, 아, 이렇게, 이렇게 될 때는 그냥 이렇게 잡아야겠네요. 이렇게 잡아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니까 살죠. 자, 이렇게 살고 싶으나 이렇게 놓게 되면은 역시 여기랑 여기가 맞보기니까 잡히지만 백이 여기서 이쪽을 놔버리면 아무 탈이 없습니다. 뭐 네 점 버리는 거죠. 자, 그래서 아까 뭔가 잡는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그게 힌트인데요. 자, 그렇다면 또 여기, 여기 먼저 두는 것도 백이 받아주면 붙이고요. 이렇게 놓는 것은 젖혀서 역시 여기는 이렇게 돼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잡혔고, 뭐 먹여치고 이렇게 두는 것은 그냥 이어서 아까랑 똑같죠. 결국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뭐 그, 그 모양도 못 만드네요. 심지어 손을 빼도 잡혀있죠. 딸 때 치중 가는 수가 있으니까.
자, 그런데 백은 여기 역시 여기를 두면은 그냥 일로 손을 뺍니다. 단수 치는 정도인데요. 가만히 있게 되면은 궁도가 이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요건 또 패가 나서 실패가 되죠. 자, 어디가 정답일까요? 자, 이 모양은 이제 여기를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똑같이 만약에 집을 내면 그냥 끼웁니다. 이거 빠지면 여기 단수 쳐서 잡혔고요. 이렇게 두면 치중을 먼저 가서 막을 때 이렇게 단수 치면 역시 잡혔습니다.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뭐 여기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렇게 두는 수는 말도 안 되죠. 자, 이렇게 있는 게 최선인데요. 젖힙니다. 끊을 때 아까 나왔던 모양이죠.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단수 치면 이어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니까 잡혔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먹여치고 단수 치는 수가 있어 보이지만 가만히 있는 수가 있어서 딸 때 치중을 가게 되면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딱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살 수가 없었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미 공배가 메꿔졌기 때문에 그냥 빠져도 되겠습니다. 백이 여기를 막을 수가 없죠. 그러면 뒤에서 막으러 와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두게 되면은요. 지금 여기를 세 점을 잡으면 단수 쳐서 안 되고 여기 집을 내면 이쪽이 잡히니까 안 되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괜히 이런 데 뒀다가 여기 당하면 안 되니까요. 그 수를 못 두게, 그 수까지 대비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두는 수는 젖혀서 잡혔기 때문에 일단 입구 버텨야 되는데 젖히고 빠지거나 젖히게 되면은 요 모양이 보통 나올 모양이고요. 그리고 이거를 때려도 치중 가서 알기 쉽게 잡혀있는 모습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